응? 됐어요? 대구, <laughs> 대구, <laughs> 리대구, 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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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하. 와이파이 안 했어요. 쓰리지로 했는데. 아, 쓰리지래. 엘티이. 요새는 엘티이 시대죠? 아이고. 으아. 됐어. 빈자리. 빈자리는 채워놨습니다. 여긴 내 자리. <laughs> 여긴 빈자리. <laughs> 보고 싶었어요? 어제 봐놓고 또 베개가 두 개네. 아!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라고 얘기해 주시네요. 다 집에서 쉬고 계시는 거죠? <laughs> 안 아픕니다. 하나도. 전혀. 네이버. 안 아파요. <laughs> 네? 뭐가? 폴란드는 먼저 한 거 맞아요. <laughs> 먼저 한 게 맞잖아요. 아! 아랍어, 아랍어. Apa kabar. Apa kabar. Guten Tag. 끝. <laughs> 아랍어. 그것도 할까? 뭐였지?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 Hello from Germany. Guten Tag. 아, 다른 것도 외워, 외웠는데. 어, 어, 뭐였지? <laughs> 까먹었어요. 숙소 혼자 써요. 침대는 두 개. 혼자 씁니다. <laughs> 베드신이래. 베드신이요? 인도네시아 팬 loves you. Me too. 대구를 심심하겠다고요? 아이, 심심할 틈이 없어요. 바로 자야 돼요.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갑니다. 리허설은 아직 안 했고요. 내일 아침에 리허설을 하게 될 겁니다.
어디지? 카메라가? 여긴가? 이렇게 떠야 되나? 아이폰 사망하셨다고. 아휴, 심폐소생술 좀. 잘하셈. 뭐, 아, 컨디션 괜찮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괜찮아요. 스트레칭이었습니다. 피부 겁나 좀 필터예요. <laughs> 피부 <laughs> 솔직하다고요? 거짓말은 안 해야지. 해버릇하면 안 돼요. 거짓말하지 맙시다. 내일요? 내일은 아마 비밀. <laughs> 와서 보세요. 멀미요? 저는 멀미해서 오는 내내 잡니다. 보통 차에서. 내일요? 내일 노래 불러요. 내일은 이제 고 김광석 선배님 추모 콘서트가 있습니다. 어, 세 시 그리고 일곱 시 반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일요일은 두 시 그리고 여섯 시 반 이렇게 네 번 있습니다. 시간 되시는 분은 오세요. 잘 있겠죠. 프랑스, bonjour, bonjour. 가고 싶다. 어, 일곱 시 반에 오세요, 꼬마 이모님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잘할게요. 내일 오세요. 엎드려 누워주세요. 안 돼요. 가슴골 보여. <laughs> 뭐래. <laughs> 아라비아 사람. 어, 아라비아 사람. 아라비아. 캘리포니아. 부산에서도 만나요. 맞아. 부산도 있습니다. 부산도 똑같이. 두 곡, 그리고 단체곡, 그리고 또 뭐 있겠죠? 두 곡 단체곡 하고 같이 뭐 부르는 게 있겠죠? <laughs> 서울은 엄성, 지송. 건방지게 누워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. 바로 자야 됩니다. 사실 피곤합니다. 다음 앨범 언제 나와요? 다음 앨범 언제 나올까요? 나오겠죠? 나올 겁니다. 누운 게 더 이뻐요. 누워서 방송하고 누워서 노래하고 그러면 되겠네. 나의 가슴 속에 젖어오는 그대 그리운 맘이 이 밤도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름다웠던 우리 옛 일을 생각해보면. 이걸 누가 불러줘야 내가 자는데. <laughs> 잘밤에 침대 누워서 괴물을 불러달라고? <laughs> 네? <laughs> 잘밤에, 에? 침대 누워서 괴물을 불러달라고? 괜찮습니다. 얼마나 했지? 지금? 지금 십사 분. 가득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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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지 말라. 얼른 자라고요. 네, 여기 대구예요. 대구. 생각, 생각대로 하면 대구. 죄송합니다. 별이 진다네라는 노래였습니다. 노래 되게 좋아요. 별이 진다네. 어제는 별이 졌다네. <laughs> 나의 가슴이 무너졌네. 별은 그저 별일 뿐이야. <laughs> 아랍 팬들에게 뭔가 말. 아빠까바. <laughs> 아빠까발. 맞나? 딴 거였나? 아빠까발 맞는 것 같아요. 맞겠죠? <laughs> 다시 틀렸으면은 다음 방송 때 다시 찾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요. 안녕하세요.
Feeling? Feeling 이대로 feeling for you. 됐죠? <laughs> 어? 육, 칠. 대구는 비가 조금, 조금 오던데, 조금. 조금 와가지고 안 왔나? 안 왔던 것 같기도 하고. 왔나? 맥주! <laughs> 나도 먹고 싶다. 근데 공연 때문에 못 먹음. 치사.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. 팩해요? 안 돼요. 팩이 모지라. 불쌍해. 누가 불쌍해. <laughs> 일, 일해야죠. 예? 내일 또 굉장히 또 많은 팬분들 그리고 많은 관객분들 오실 건데 그 정도도 못하면은 때려쳐야죠. 안 먹을 거야. 자꾸 마스, 마스크팩을. 섹시 섹시 섹시. 컨디션 괜찮습니다. 네, 안 아, 아픈 데 없고요. 그리고 잘 들립니다. 얼굴이 크죠? 네, 자랑이에요. 자랑입니다. 어이구, 삼만 개가 넘어가고 천삼백 분이 보셨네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머리가 눈 찔러요. 안 찔러요. 괜찮던데? 샥. 터키 팬, 터키 팬, Turkish. Sorry. Hello. 다음번, 다음 기회에. 음, 맞나요? 씨지 세비오룸? 씨지, 씨지 세비오룸. 제가 욕한 거 아니죠, 혹시나? 터키, 터키. 씨지 세비오룸.
혜정아 왜? 지금요? 메이크업 했어요. 카메라 메이크업. 메이크업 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? <laughs> Turkish 팬 환영, 반갑습니다. 대구 놀러오세요. 아, 너무 따뜻하다. 근데 이 동네 오늘 뭐 날씨가 좀 많이 따뜻하지만 일요일부터 또 추워진답니다. 네, 그러니깐요. 다들 긴장 놓지 마시고요. 안녕하세요, 중국 팬. 으아! 피부관리 비법이요? 잘 먹고 잘 싸야 됩니다. 밥을 항상 잘 먹고요. 얼굴 만지지 말고요. 지금도 만지고 있죠? 다 알고 있어요. 얼굴 만지지 말라고. 뭐 나면 자꾸 만지지. 그러면 안 돼요. 만지지 마요. 손 떼라고 지금. 어? 어. 다 보여. <laughs> 손 떼세요. 지금도 긋고 있었지? <laughs> 아, 너무 오래 했다. 지금 십사 분이 지나가고 있네? 따다다, 지금 어디 보자. 이게 답니다. 네. 바깥에 야경이 보이고요. 어디 보자. 바깥에 참 교회가 보이고요. 교회. 침대가 두 개고 화장실이 있고요. 티비가 있습니다. 등도 있고요. 조명등. 따뜻해 보이는 조명등. <laughs> 그리고 금연구역이고요. 네. <laughs> 그렇습니다. 딱히 뭐 커피잔이 있고요. 으아! 그리고 아침에 먹을 사과가 두 개 있습니다. 물론 가져온 거고요. 홍보. 얘가 몇 호냐면요. 어, 자리 하나가 비었으니까 아니다. 자리 하나가 비었으니까 빨리 오세요. 여기가 몇 호냐, 몇 호냐면 <laughs> 여기가 뒤에 귀신 있어요? 외롭진 않겠다. <laughs> 거짓말하지 마세요. 저 귀신 잘 보여요. 어렸을 때부터 귀신을 많이 봤는데. 머리카락이 찰랑찰랑. 어, 진짠데. 귀신 많이 봤어요. 어, 이거, 이거. 너무 오래 했다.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. 자야 될 것 같고요. 빠이빠이. 옛날 머리. 안녕히 주무세요. 내일 공연 때 뵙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, 아, 연습할 때, 예. 살짝 할게요. 리허설. 리허설 할 때도 봬요. 알겠죠? 약속. 약속, 약속, 약속. 에, 거, 거, 거. 아유, 걸었다. 약속. 여기 다 아래서 걸었다고 치고, 예, 자, 빼고, 오케이. 연예인 인사. <laughs> 연예인이 아니라서 안 된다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어? 뭐야 이거? 어? 너, 너 파란색 뭐야? <laughs> 파란색도 있어. 나가기 전에 팔로우 해주세요. 왔으면 팔로우 하고 가기. 박가정아님 제 꿈 꾸세요. 알겠습니다. 손키스 날려주세요. 음, 저쪽으로. <laughs> 뿅. 소리가 제대로 안 났다. 뿅.